자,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 안에서 기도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말씀 기억해 볼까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가 그림으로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오리고 붙이면서 암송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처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는 말씀의 뜻은 또 이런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서로 사랑하며 살고 있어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하라는 그 계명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자, 원하는 대로 담대하게 구하는 모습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실천하며 사는 사람은 더욱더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뭘 기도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을 진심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게 되겠죠. 그 기도 어떻게 될까요? 우리 마지막 구절 보니까 그리하면 이루리라. 네, 기도의 응답을 받은 모습이에요. 감격하고 감사하는 모습이에요. 자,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오리고 붙여서 다시 한번 공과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그림을 잘 오려봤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뭐였죠? 예수님 안에서 기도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자, 어떤 모습일까요? 봤더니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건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했으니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 또 계명이었어요. 자, 먼저 이 그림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랑하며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모습이었어요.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기도하게 되죠. 그쵸? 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는데 무엇을 원하게 될까요? 아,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게 해주세요. 더 많은 사람 진심으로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라고 구하겠죠. 자, 그림 붙여보겠습니다. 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무엇을 구한다고요? 내가 필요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랑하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많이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을까? 이것을 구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 이렇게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그림을 보면서, 그림만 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자, 이게 어떤 모습이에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그리하면 이루리라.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자, 우리 한 주간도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기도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우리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열매가 가득 맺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